베트남 갑니다. <laughs> 베트남 어디 가요?
푸꾸옥.
푸꾸옥. 베트남의 제주도라는 푸꾸옥에 갑니다. 지금 시간은 8시 49분.
새벽 1시 45분 비행기라 가고 있어요. 공항에 10시 반까지 도착해서 뭐 좀 먹고 출국 수속을 밟는 게 목표입니다. 출발!
저희 저녁 식사 먹으러 왔어요. 인천공항 꿀팁! 아니, 주차 꿀팁 말해주세요.
운서역 공영주차장에 주차하면 1일 4,000원입니다.
그럼 우리 2만원? 2만원도 안 되게 주차해서 운서역에서 지하철 공항 라인 타고 한 정거장인가 두 정거장만 가면 됩니다.
2만 원에
인천공항 도착. 미쳤나봐. 줄 개길어 푸꾸옥. <laughs> 거기 가서도 이거밖에 안 들릴걸? 야, 아니 줄이 저기까지 있는데?
가로로 찍는 거 맞아?
안 그럼 동영상이지.
저희 자리를 따로 앉았어요. 도착. 짐 찾고 이제 나가서 있을 예정입니다. 하나씩 더 해야 돼?
근데 가방도 놔야 되나? 이거? 이거 먼저 봐. 대왕 캐리어 하나, 조그마한 캐리어 하나.
여기서 유심 받고 저희 델루나스파 예약해서 델루나 스파에서 이제 제휴해서 피크타임 셔틀 타고 시내 가요. 씻다가 먹으면 앙상하다.
나가자.
7개? 반지 찍어놔야지.
오토바이가 진짜 많다, 그치?
응.
다이소에서 동지갑 만들어서 왔어요. 이렇게 원래 사람들은 막 예쁘게 프린트해가지고 했는데 나는 그냥 스티커로 글씨 썼어.
응.
여기는 달러, 팁으로 쓸 달러입니다. 아직 환전 안 해서 돈이 없어요. 델루나스파 카카오 이름방으로 돼 있어요.
방 안내해드릴게요.
네.
저희 방 온도는 26도 정도에 놓을 거거든요.
네.
추우면은 추워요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가운 갈아입으시고 위는 다 벗고 팬티 입고 안에 바지거든요. 이 바지랑 같이 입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사지 받으신 데는 세 가지만 깨워주시면 돼요. 살살 세게 아파요.
아, 네네.
그리고 강도 체크하신 거 있잖아요.
네.
어디 부족하면 그렇게 쓰시면 돼요.
네네네.
네, 그럼 마사지 잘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마사지 받고 메이크업 하고 있는데 후식이 도착했습니다. 어땠어, 마사지?
좋아.
너무 좋았어요. 마사지 받고 나와서 이제 아침 먹으러 가요. 여기 반새우 푸꾸옥이란 곳으로 가서 먹을 겁니다. 배고파요. 아, 지금 시간이 좀 많이 늦어서 그래. 여기에서 분짜, 반새우, 쌀국수 이렇게 3개 시켰습니다.
라임도 있고.
그러면 아까 그거 촬영 안 했네?
어, 향이 약간
진짜.
먹어보자.
두 번째 메뉴 쌀국수.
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먹어보고. 맛있어. 진짜로 먹어봐.
고수까지 소리 안 하네?
응? 무슨 맛 안 나는데? 찍어 먹을 곳이 없어. 뭔지 알지?
응.
야, 카메라를 저렇게 가려버리면 완전 유튜버 대박.
쌀국수 개맛있다.
쌀국수 개맛있지 진짜. 이거 뭐더라? 반새우 나왔어요. 용화는 처음 먹어본대요, 반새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채랑 같이 먹으니 맛있겠는데?
응.
가자.
쌀국수 하나, 그리고 반새우 하나, 진짜 하나 이렇게 해서 11,000원, 22만 동에 먹었습니다. 아주 가성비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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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불닭볶음탕. 이거 한국엔 안 팔잖아. 이거 해외에서만 파는 거래요.
마지막
마지막 날에 잔뜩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4개 살까? 야, 아니 왜 이렇게 많아? 뭐? 이거 이런 것도 사가자. 근데 왜 이렇게 작지만 해? 미니 과자야 다이어트 식품인가?
맞아, 아니야.
아니, 그니까 라면.
라면 아니야?
이건 컵누들도 컵라면. 오, 소주 얼마야? 4,000, 아니 3,400원? 꽤 싸네? 아니 뭐 이게 뭐야? 우리나라에도 없는 술이 있어요. 어! 진짜 이야? 34,000원? 야. 야, 좀 그렇다.
어때? 괜찮은데?
이거 너무 푸꾸옥 관광 온 사람 같은데?
근데 이게 4X라지인데 왜 이렇게 작아?
그러게.
얼마인지 보자. 이거 봐봐. 0 하나 빼면은 3,000원?
아니야. 어?
3,500원.
아니지.
맞아.
69,000동?
어. 3,000원. 야, 살만하다, 3,000원이면.
4,000원이지, 4,000원.
그러니까 3,500원.
아, 3,500원?
아니, 이거 3,500원인데 살만한 거 아니야?
3,500원이라고 얘기? 말도 안 돼.
진짜야. 괜찮은데?
오케이, 이거 그럼.
야, 나이키야. 이거 찐이야?
아이씨, 떨어져 있잖아, 여기.
아. <laughs>
이런 거 사야 돼.
오. 아이.
이런 거 사야 돼, 사실.
아. 야, 이거 빠니가 입는 거 아니야?
그래.
<laughs> 자라다 자라, 용아야. <laughs> 여기 자라 있어요.
아, 봐봐. 이거 얼마야? 이거 하나 가리면
12,000원? 12,000원. 아, 계속 암산이 느려, 여보.
12,000원? 저렴하네? 아, 이거다.
뭐야?
이거다.
뭐야? 아, 뭐야?
괜찮지?
스타벅스.
이런 야시장에도 많대.
진짜? 진짜 난 이런 미니미 어때? 이게
더 이쁘다, 근데.
12,500원. 어?
14,000.
아, 크지 않아? 아이고.
오. 응. 살 거야?
얼마냐면? 13,500원. 이거는 그냥 여행용 아니잖아.
하나 사.
살래.
그래. 하나씩 또. 온다니까. 우리 한국인들이나, 어? 그리고 인터컨티넨탈 이런 데 가는 거야.
외국인들은
나 이런 데가 좋아.
그럼 어떻게 다 취소해?
다음에는 이런 데로 와야지. 야, 저거 봐, 저거 봐. 저런 데 가야지.
왜? 아, 좀 이따 가면 개 좋아할걸, 용아? 와, 진짜 더워.
아, 이쪽으로 가도 뭐 많겠다.
가볼래? 너무 더워서 카페를 가려고 타라카파 카페에 왔는데 열어봐.
다른 거 아니야?
오픈이 없어. 열었네.
아니.
시원해?
아니.
아니 진짜 밖에 얼마나 돌아다녔지? 30분? 정도 돌아다녔는데 진짜 너무 덥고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카페로 지금 피신 왔어요. 요거 하고 원래 뭐 호국사나 딩커우사원 가려 했는데 뭐지? 생각보다 <laughs> 거리가 좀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캐리어가 지금 있어가지고 캐리어를 가지고 도저히 이동을 할 수 없어서 일단은 너무 더워서 카페로 이동했습니다. 여행자 거리 길거리에서 망고 1kg 1,500원 3만 동에 샀는데 진짜 해자고 먹어보겠습니다.
나도.
진짜 개맛있어. 저는 카페 스어다 아이스 화이트 커피, 용아는 코코넛 스무디 시켰습니다.
스무디.
치즈. 여행을 왔는데 캐리어 때문에 못 낀 거지 뭐.
그 반 나눠 먹자.
이렇게 덥고 습하니 망고가 잘 자라서. 저희 델루나 스파에서 샌딩 서비스로 이제 모벤픽 리조트로 가고 있어요. 아직 체크인이 남았는데 캐리어를 들고 딱히 어디 갈 수 있는 곳이 없어서 일단 먼저 <laughs> 호텔에 짐 맡기고 뭔가를 하려고 합니다.
그랩보다 저렴하다.
그래. 거리에 똥 싼다고?
똥 싸.
모벤픽. 모벤픽 도착. Thank you.
Yeah. You can come there to check in.
Okay.
Check in.
Dạ xin chào ạ.
Hello. Wait, wait.
Can I borrow your confirmation booking, ma'am?
Okay.
Madam, I saw that you make the reservation for the studio with the sea view, and there are two buildings in our hotel here, the hotel building, and your room located at the resident building.
Yes. 네.
Let me ask the bell support you go to the resident to have the check-in procedure here.
저기 sea view, 우리 무슨 sea view 거기였잖아.
지금 입실 못 하잖아.
그러니까 일단 입실은 안 하더라도 저기에서 체크인을 해야 되는 거래.
아.
오케이, thank you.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꾸 손에 물 지워줘. 이것도 주고, 이것도 주고. Hello. Can I check in now?
Wait a moment.
Yes. 저희 지금 12시쯤 모벤픽리조트 체크인이 될까 하고 왔는데 역시 12시엔 안 되고, 근데 <coughs> 1시쯤에는 가능할 것 같다고 해서 모벤픽리조트 한번 싹 둘러보고 1시에 가서 다시 체크인이 가능한지 볼 예정입니다. 지금 하늘이 좀 먹구름이 끼어있긴 한데 비는 안 오고 매우 덥고 습해요. 모벤픽리조트 저희 sea view king room으로 했습니다. 가자. 여기에 이렇게 이거랑 신발 쪼리도 있었어요. 아이고, 쪼리도 있어서 했고, 그 다음에 여기는 화장실, 이렇게 여기 이렇게 어메니티 다 있고, 화장실에 물, 그리고 여기 욕조 있는데 욕조하면서 저기 열면은 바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레지던스 있다고 하는데 사용은 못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침대. 근데 그렇게 넓진 않아요. 여기 이렇게 저희 쉴 수 있는 공간 있고, 여기 테라스로 나가면 오예요, 오이.
실패. 수영하러 왔어요.
이게 여기다 뭐 옷을 둘 수가 없어.
예. 저희 <laughs> 모자이크 처리해야겠는데? 저희 전세 내고 저희밖에 없어요, 여기 수영장에. 완전. 왜 사람들이 안 오지? 아직 체크인 시간이 안 돼서 그런가? 저희 남편의 장기 물에서 한 바퀴 돌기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 <laughs> 오! 근데 저도 할 수 있어요.
이게 내가 이렇게 들어가면 어떡해.
하지마. 초콜릿 아워라고 여기에서 공짜로 주는 모벤픽 리조트에서 있어서 여기서 이렇게 한 3시 반에서 4시 사이에 먹을 수 있습니다. 음료 시키려면은 음료는 유료. 맥주도 시켰습니다. 짠! 어때, 푸꾸옥 라거?
먹어보자.
안 먹었어?
아직 안 먹어봄.
한 30분 정도 잤는데 오늘 6시, 아니지, 새벽 5시부터 놀았더니 너무 졸려서 아직 잠이 안 깬 채로 지금 이제 저녁 먹으러 즈엉동야시장 쪽에 이제 유명하나? 약간 현지인 맛집으로 유명한 라커이 레스토랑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 라커이라는 식당에 왔는데 여기 엄청 크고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기빨렸어요. 주문했는데 손이 쏙 나가.
그래서 다른 것들은 그냥 메뉴판 보고 시키는데 그 유명한 부채새우가 있거든요? 부채새우는 무슨 시가여서 직접 가서 뭐 시켜야 되는데 이거예요. 뭐야? 요거 garlic butterfly 무늬 prawn. 저희는 다른 거랑 같이 먹어서 하프로 한 3마리 들어간 거 같던데? 0.5kg에 3만원. 그리고 이게 seafood rice랑 뭐 시켰지? 오징어 튀김. 일단 이렇게 시키고 모자르면 또 먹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 맥주는 여기서 시킨 거고 소주는 저희 사와서 콜키지로 해왔습니다.
뭐 어쩌란 거야?
몰라.
부채새우가 도착했습니다. 30,000원짜리. 이거는 해물 볶음밥도 나왔어요. 자, 이제 먹을게요. 짠.
빨리 먹어봐. 난 살짝 먹었거든. 야, 랍스터 뺨친다.
너무 맛있다.
기름이 너무 많아.
근데 손으로 이렇게 안 먹는 것 같은데?
어?
손으로 먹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본격 소맥. 저희가 방금 어떤 상황이 있었냐면 아까 맛있다고 했던 이 부채새우가 부채새우가 아니라 이거 부채새우보다 더 비싼 새우였나 봐요. 근데 직원이 갑자기 오더니 막 잘못 나왔다는 이제 뉘앙스를 막 풍기면서 이제 아 뭔가 잘못됐구나라고 느꼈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더 비싼 새우가 잘못 나왔던 거예요. 저희는 이제 30,000원짜리 부채새우 시킨 건데 35,000원짜리. 근데 처음에 직원이 그냥 뭐래, 그냥 먹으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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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냥 먹고 돈 내달래.
아니지.
그냥 먹고 돈 내달래요.
비싼 가격을.
그래가지고 우리는 부채새우 먹고 싶었던 부채새우도 못 먹고 뭐 생뚱맞은 이 새우를 제 돈 주고 먹는 게 말이 되냐고. 그래가지고 아, 우리는 잘못한 게 없다 막 이런 식으로 해놨더니 처음에는 이제 한 마리 더 주겠다?
아니, 처음에 한 마리 이거 남은 거를 그러면 가져가겠다.
같은 가격에?
대신 6만 동 그대로, 가격은 그대로 줄 테니 한 마리 가져가겠다.
응. 응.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런데
유튜브 각 나왔다 그래도. 건너야 돼, 다시.
건너야 돼 다시?
아니.
아니.
아,
즈엉동야시장 도착!
이거 원투 엄청 존나 생겼네.
야시장을 걷고 있을 뿐인데 왔어. 이거 좀 제발 더 먹으라.
응.
야시장 그러면 이런 거 줘요.
안 살 거야.
아, 나 못 먹겠네. 진주. 아, 왜 이렇게 많아?
어, 이거 맛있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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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스크림. 먹을래?
이거 줘.
1,000원, 1,500원?
어.
1,500원.
Thank you, 오케이. 나 strawberry 먹고 싶어. Strawberry 초콜릿 아니면은 망고 and strawberry 안 되나? 아니, 망고.
Peach strawberry 있네, peach strawberry.
Peach는 싫은데? 아니, 망고. 망고 strawberry. 오케이. 3만 동? One.
Hỏi em đến đây.
오케이, thank you. 23만 동 불렀다가 21만 동?
응.
그래도 2만 동 깎았다. 너무 쉽게 깎았어? 10,000원이면 괜찮지 않을까? 오케이. Yes. 그래, 끈도 있고 크기도 딱이야. 아, 호호는 아니겠지? 그래도 용화가 깎아줬어.
에이.
용화 최고.
그럼, 아니, 심지어 거기보다 싸게 샀잖아, 우리.
그럼. 저희 지금 즈엉동 야시장의 인파에 길을 다 빨려서 <laughs> 힘들어요.
시원하겠지.
하루에 샤워를 몇 번 해야 되는 걸까, 오늘은? <laughs> 용화 오늘 2번 했나? 3번 했나?
두 번.
집 가서 또 해야지. 아, 새우도 못 바른다. Thank you. 소라 이거는 5개에 9,000원.
어, 저렴하다.
18만 동. 꺼내보세요.
뭐야.
먹어봐. 쭉쭉 찍어 먹어.
맨 앞에 껍데기는 버려야 돼. 어, 그거. 맛있지?
되게 짜다. 새우가 나왔습니다.
이게 얼마죠?
이거는 10,000원. 4마리 10,000원이고요. 잘 까진다, 근데.